안녕하세요. 모텔 중개 가이드 배서원 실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텔은 경기도 안산시 고잔동에 위치한 모텔입니다. 본 모텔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2002년 준공했으며 지상 4층, 지하 1층 복합 건물로 본 모텔은 3층과 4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 출입구 방향은 서향이며 용도는 중심상업지역입니다. 대지는 1037제곱미터, 연면적은 3,567제곱미터이며 객실과 욕실은 34개, 주차는 4대, 월 매출은 6천만 원으로 건물주님이 원하는 매매 가격은 38억 원이고 대출은 32억까지 가능하다고 확답 받았습니다. 안산시 고잔동의 메인 상권에 위치한 본 모텔은 2022년 평균 매출 7,500이 나왔던 모텔로 젊은 층이 좋아하는 파티룸 등 다양한 객실, 심플한 인테리어, 안락한 침구로 이용 후기가 좋은 모텔입니다. 특히 깨끗한 시설로 입소문이 나서 어플뿐 아니라 워킹 고객도 많은 모텔입니다. 여러 행정기관과 대단지 아파트, 상업시설이 밀집한 고잔동은 안산을 대표하는 상권과 문화의 메카 지역으로 시선을 놓지 못하는 네온사인이 화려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모텔을 알려드렸고요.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해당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이상 모텔 중개 가이드 배서원입니다.